안녕하세요 여러분, 픽스털입니다. 네, 요즘 뭐 전쟁 같은 <laughs> 물부판이 개판이긴 한데, 그리고 어제 분석은 전체적으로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조합에 또 실패하면서 힘드네요. 오늘 새벽 경기죠. 죄다 새벽 경기여서 오늘은 중계까지 진행하면서 새벽 중계 진행하니까요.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경기입니다. 샌디에고 대 워싱턴. 샌디에고는 스넬이 등판하고요. 워싱턴은 에스피노가 등판합니다. 스넬 직전 경기 샌프란시스코 상대로 5.2이닝 1실점 기록했고요. 에스피노는 직전 경기 컵스 상대로 5이닝 1실점 기록했습니다. 최근 스넬이 안정감 완전히 찾으면서 엄청 잘 던져주고 있어요. 최근 4경기 22.2이닝 3실점 기록하면서 1.19로 좋은 피칭 보여주고 있는데요. 문제는 타선이죠. 얘네 왜 이렇게 기복이 심한가요? 어제도 <coughs> 졌네. 미친놈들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솔직히 샌디에고 마인 괜찮아 보이는데 어제도 괜찮아 보였단 말이지. 타선이 너무 안 터지니까 괜히 트레이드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배당만 존나게 올랐어요. 이 새끼들. 쓰잘데기 없이. 트레이드 원래 그냥 샌디에고는 딱 요런 팀 만나도 1.6, 1.5 정도 받는 그 배당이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갈게 샌디에고 <laughs> 마엔밖에 없어요. 샌디에고 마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클리블랜드 대 토론토. 클리블랜드는 비버가 등판하고요. 토론토는 가우스먼이 등판합니다. 비버 직전 경기 디트로이트 상대로 7이닝 무실점 기록했고요. 가우스먼은 직전 경기 미네소타 상대로 6이닝 무실점 기록했습니다. 비버가 최근에 30이닝 동안 3실점 기록하면서 1.35로 좋은 피칭 해주고 있고요. 가우스먼도 최근에는 괜찮죠. 최근 두 경기 연속 무실점 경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클리블랜드 상대로도 5월 8일날 6.1이닝 1실점, 좋은 피칭 보여줬습니다. 그날 상대가 클리블랜드 비버였어요. 근데 비버는 그날 3.1이닝 7실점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토론토랑 지금 토론토랑은 타격감이 완전히 다르죠. 지금은 좀 쉬웠고 그때 토론토는 한참 잘 칠 때였어요. 배당 보시면 토론토 1.72, 클리블랜드 2.23 받았는데, 최근에 가우스먼 피칭 괜찮고 가우스먼 클리블랜드 상대로도 좋은 기억 있고요. 그래서 그냥 토론토 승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토론토 승 보도록 하죠.
다음 경기입니다. 컵스 대 신시내티. 컵스는 톰슨이 등판하고요. 신시내티는 던이 등판합니다. 톰슨 직전 경기 워싱턴 상대로 6이닝 1실점 기록했고요. 던은 직전 경기 메츠 상대로 4.2이닝 3실점 기록했습니다. 톰슨이 이번 시즌 나쁘진 않은데 가끔씩 한 번씩 발작을 일으킵니다. 잘 던지다가 한 번씩 5실점 4실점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6월 29일 날 신시내티 상대로도 6.1이닝 4실점 한 기록이 있네요. 던 이 친구는 트리플 A에서도 별로 좋은 기록을 갖지 못했습니다. 트리플 A 7경기 등판하면서 26이닝 동안 무려 방어율 6.92 기록 중이에요. 나올 때마다 많이 맞는다, 뭐 그런 말이 되겠고, 하지만 톰슨이 신시내티 상대로 한번 안 좋았던 기억은 있지만 안정감 면에서는 던보다는 톰슨이 훨씬 낫죠. 그리고 신시내티 타선 완전히 개노답이고 컵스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컵스 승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입니다. 볼티모어 대 템파베이. 볼티모어는 라일즈가 등판하고요. 템파베이는 라스무센이 등판합니다. 라일즈 직전 경기 토론토 상대로 5.2이닝 2실점 기록했고요. 라스무센은 직전 경기 디트로이트 상대로 3이닝 무실점 기록했습니다. 네, 라일즈가 템파베이 상대로 많이 두드려 맞기도 했고 방어율도 높지만 최근 라일즈는 좀 괜찮거든요. 최근 3경기 17.2이닝 3실점 기록하면서 1.53, 네, 방어율 뭐 나쁘지 않습니다. 라스무센 같은 경우에도 최근 페이스가 상당히 좋아요. 7월 5경기 24.1이닝 동안 9실점 기록하면서 2.59 방어율로 라스무센도 최근에 상당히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직전 경기 템파베이 타선이 터지면서 득점을 했지만 그거는 솔직히 볼티모어 선발의 문제였다고 봅니다. 네, 요번 경기 뭐 라일즈랑 라스무센 정도 붙는다고 보면은 그냥 언더 쪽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뭐 볼티모어 승은 보기 좀 그렇고요. 차라리 승 보려면은 그냥 라일즈 템파베이 상대로 많이 약했는데, 네, 템파베이 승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템파 승 7.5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필라델피아 대 뉴욕 메츠. 필라델피아는 휠러가 등판하고요. 메츠는 베싯이 등판합니다. 휠러 직전 경기 마이애미 상대로 6이닝 1실점 기록했고요. 베싯은 직전 경기 신시내티 상대로 8이닝 1실점 기록했습니다.
네, 휠러가 최근 4경기 27이닝 동안 5실점 기록하면서 1.67 상당히 좋고요. 베싯도 뭐 두 경기 연속 무자책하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투수가 각 팀이랑 붙었을 때 휠러는 이제 두 경기 메츠랑 붙으면서 10.2이닝 4실점 1.69 방어율이고요. 베싯은 필라랑 두 경기 11.2이닝 2실점 1.54로 둘 다 나쁘지 않았어요. 네, 둘 다 나쁘지 않아서 요 경기도 뭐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보면은 국내에서 6.5 기준점을 줬는데 이 개양아치 새끼들이에요. 이거 네, 7.5로 가도 동배 수준입니다. 7.5로 가도 8.5 언더 가도 괜찮을 정도인데 양아치 새끼들 6.5를 줘버리냐. 이거 7.5 언더, 네, 좀 불안하신 분은 8.5까지 가도 1.6배당 나올 것 같습니다. 7.5 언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입니다. 애틀란타 대 마이애미. 애틀란타는 엘더가 등판하고요. 마이애미는 게럿이 등판합니다. 엘더 직전 경기 메츠 상대로 2.1이닝 3실점 기록했고요. 게럿은 직전 경기 필라델피아 상대로 4.2이닝 4실점 기록했습니다. 직전 경기 요거 기준점 6.5 주더니 그냥 개오버 떴죠. 네, 요거는 그냥 말도 안 됐어요. 어제 기준점은. 오늘도 근데 네, 오버 쪽이 훨씬 좋아 보이는 게 이 엘더 너무 불안합니다. 그리고 5월 25일 날 마이애미 상대로도 4.2이닝 2실점 하면서 두 번째 만난 엘더예요. 이번 경기 마이애미가 또 충분히 득점 어느 정도 해줄 것 같고요. 그리고 게럿도 최근 3경기 동안 15.1이닝 11실점 기록하면서 5.88로 좋지 않기 때문에 애틀란타 또 득점 많이 뽑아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애틀란타 승보다는 그냥 오늘도 오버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이거 8.5 기준점이 오버가 2.1배당인데 7.5 오버 가면은 푸근할 것 같습니다. 7.5 오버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입니다. 다저스 대 캔자스시티. 다저스는 앤더슨이 등판하고요. 캔자스는 싱어가 등판합니다. 앤더슨 직전 경기 샌디에고 상대로 7이닝 무실점 기록했고요. 싱어는 직전 경기 화이트삭스 상대로 7.1이닝 1실점 기록했습니다. 이거 싱어 어제 선발이었던 것 같은데 어제 바뀌었나 보네요. <clears throat> 네, 앤더슨 대 싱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다저스가 너무 잘해서 그렇지 그냥 평소에 다저스였으면은 요거 앤더슨 최근에 상당히 좋죠. 싱어도 엄청 좋아요. 최근 5경기 32.1이닝 8실점 1.95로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게 최근 5경기 중에 화이트삭스한테 한번 5이닝 4실점인가 6실점인가 한 경기가 있어요. 그거 제외해도 그거 포함시켜도 이 정도 기록이기 때문에 싱어 지금 상당히 좋죠. 아무리 다저스 빠따가 매서워도 어느 정도 잘 막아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언더를 보고 싶은데 야, 너무 잘해요 다저스.
미친놈들이에요. 일단 이것도 기준점 살짝 높여서 9.5 언더로 네, 보도록 하죠. 뭐 8.5 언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배당 보면은 9.5가 그래도 한 1.8배당 정도 줄 것 같아요. 다음 경기입니다. 오클랜드 대 휴스턴. 오클랜드는 어빈이 등판하고요. 휴스턴은 하비에르가 등판합니다. 어빈 직전 경기 엔젤스 상대로 8이닝 1실점 기록했고요. 하비에르는 직전 경기 클리블랜드 상대로 6이닝 1실점 기록했습니다. 네, 요거 뭐 기준점 7.5 정도 주면은 언더가 괜찮아 보이는 이유가 <coughs> 어빈이 이번 시즌 휴스턴을 4번을 만났습니다. 4번 만나서 24.2이닝 동안 6실점 기록하면서 2.19로 휴스턴한테 상당히 강했어요. 그리고 하비에르 같은 경우에는 네, 7월 28일 오클랜드 상대로 5이닝 3실점 하면서 좀 많은 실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그래도 뭐 두 번 연속 오클랜드한테 털릴 거라고 예상이 안 갑니다. 네, 어느 정도 그냥 요거 뭐 언더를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뭐 휴스턴이 한 3대0 정도, 4대0? 많이 내봤자 5대0 정도로 이길 것 같네요. 이거 7.5 언더, 7.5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혹시 불안한 지표가 또 하나 더 있는데 어빈이 휴스턴한테 강했는데 이거 보면 2승이에요. 휴스턴 상대로 <laughs> 2승이 존재한다. 네, 요거 살짝 싸해서 저는 휴스턴 승 마에는 가라고 못하겠네요. 한번 좀 지랄할 때 되기도 했고 휴스턴도 툭하면은 한 번씩 발작 한번 일으키죠. 다음 경기입니다. 디트로이트 대 화이트삭스. 디트로이트는 알렉산더 대마왕이 등판하고요. 화이트삭스는 린이 등판합니다. 알렉산더 직전 경기 클리블랜드 상대로 7이닝 2실점 기록했고요. 린은 직전 경기 캔자스 상대로 6이닝 4실점 기록했습니다. 네, 알렉산더 대마왕 최근 선발로 등판해서 3경기 16이닝 동안 17실점으로 3.94, 뭐 준수하죠. 이 정도면은 준수한 피칭 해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디트로이트 빠따도 답이 없고 화이트삭스도 개병신 팀이어서 이건 못 건들겠어요. 오늘도 그냥 디트로이트 보긴 하는데 네, 이거 그냥 패스하도록 할게요. 원오버도 뭐 안 보이고 그냥 저 두 명이 만나면은 답이 없다고 봅니다. 네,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근데 랜스린데 알렉산더 대마왕이라. 근데 진짜 알렉산더 대마왕은 그 밀워키에 있는 신인 걔가 진정한 알렉산더 대마왕이죠. 다음 경기입니다. 밀워키 대 세인트루이스. 밀워키는 애쉬비가 등판하고요. 세인트루이스는 마이콜라스가 등판합니다. 애쉬비 직전 경기 신시내티 상대로 4.2이닝 4실점 기록했고요. 마이콜라스 직전 경기 콜로라도 상대로 2.2이닝 10실점 기록했습니다. 좀 많이 실점했네요.
제가 저번 경기에도 말씀드렸던 게 마이콜라스, 웨인라이트 얘네 둘은 홈원정 편차가 조금 있습니다. 좀 세요. 홈에서 잘 던지고 원정에서 좀 못 던지는 편인데 그렇다고 콜로라도한테 <laughs> 2.2이닝 17점을 할 줄은 몰랐어요. 뭐 오버 보긴 했지만 네, 오늘도 비슷하게 네, 마이콜라스가 원정에서 좀 안 좋고 그리고 밀워키 상대로도 3경기 붙어서 18.2이닝 동안 9실점이나 기록을 합니다. 그러면서 4.34 썩 좋지 않았어요. 밀워키 상대로. 그리고 애쉬비 같은 경우에는 4월 18일 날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4이닝 3실점 했지만 자책점이 없어서 방어율 0이에요. 어찌됐거나 실점은 했거든요. 그리고 세인트루이스 빠따 최근에 너무 무섭죠. 이거 기준점 뭐 마이콜라스 대 애쉬비 투수만 봤을 때는 8.5 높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 8.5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8.5 오버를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아니면은 난타전 한다고 봤을 때 세인트루이스가 이길 것 같아요. 이거 8.5 오버에 앵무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8.5 오버가 좀 더 좋아 보여요. 다음 경기입니다. 시애틀 대 텍사스. 시애틀은 길버트가 등판하고요. 텍사스는 페레즈가 등판합니다. 길버트 직전 경기 양키스 상대로 4이닝 7실점 기록했고요. 페레즈는 직전 경기 휴스턴 상대로 5이닝 7실점 기록했습니다. 네, 길버트가 최근에 양키스 두 번 만나면서 9.1이닝 동안 무려 13실점. 네, 방어율 엄청 올랐죠. 좀 많이, 얘 원래 2점대 후반이었는데 <laughs> 3점대 중반까지 올라갔습니다. 양키스한테 좀 엄청 두드려 맞았어요. 그치만 양키스 제외하고는 곧잘 던지기도 했고 텍사스 상대로 3경기 붙어서 17.2이닝 동안 3실점밖에 기록을 안 했어요. 네, 3실점밖에 기록을 안 하면서 1.0입니다. 텍사스 상대로 무려 3경기나 붙었는데요. 페레즈 같은 경우에는 페레즈도 나쁘지 않았어요. 직전 경기 휴스턴한테 5이닝 7실점 하기 전만 해도 어느 정도 안정감 많이 찾았거든요. 뭐 1실점 내외로 잘 막아주면서 긴 이닝 에이스다운 모습 보여주다가 직전 경기 휴스턴한테 개뚜까 맞고 시애틀 상대로는 괜찮았습니다. 시애틀 상대로는 두 경기 11이닝 동안 3실점 기록하면서 2.45로 네, 길버트보다는 안 좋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상대 전적 상당히 괜찮은 거라고 봐요. 오늘 언더 쪽으로 네, 한번 언더 쪽으로 보도록 하죠. 근데 요것도 경기가 쉬운 경기는 아니에요. 이것도 그냥 저는 7.5 언더 보지만 패스하는 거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또 얘네 빠따가 워낙 도깨비여가지고 언제 어떻게 터질지 모릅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애리조나 대 콜로라도. 애리조나는 헨리가 등판하고요. 콜로라도는 펠트너가 등판합니다. 헨리 직전 경기 피츠버그 상대로 7이닝 1실점 기록했고요. 펠트너는 직전 경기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5.2이닝 5실점 기록했습니다. 요 경기 헬리가 생각보다 잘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 친구가 데뷔 첫 경기에는 살짝 맞았는데 클리블랜드 상대로 4실점 하면서 그 다음 경기는 피츠버그 상대로 7이닝 1실점 기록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요번 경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불안한 점이 무엇이냐. 쿠어스필드에 잘 던지던 신인들도 쿠어스필드 처음 가면은 무너져 내리는 법입니다. 네, 그래서 배당 이거 언오버 기준점 12.5까지 준 것 같아요. 신인이 쿠어스에 온다? 그러면은 개처 맞아야지 하고 신고식으로 개처 맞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은 고어가 그렇습니다. 고어 보세요. 고어 이번 시즌 초 페이스 얼마나 좋았습니까? 이 정도면 이 새끼 신인왕 확정이다 그러면서 방어율 2점대 신인이 쿠어스필드 한번 가더니 네, 그다음부터 입스에 걸렸는지 얘가 맛이 가더라고요. 얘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사례들은 있지만 뭐 개인마다 편차가 있을 수가 있어서 네, 요 경기는 그냥 안 건드는 게 맞다고 봅니다. 펠트너도 분명 두드려 맞을 거예요. 그래서 오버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헨리를 봐야겠죠. <clears throat> 요 경기 저 패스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입니다. 피츠버그 대 샌프란시스코. 피츠버그는 톰슨이 등판하고요. 샌프란시스코는 우드가 등판합니다. 톰슨 직전 경기 애리조나 상대로 4.2이닝 2실점 기록했고요. 우드는 직전 경기 샌디에고 상대로 6.1이닝 무실점 기록했습니다. 네, 톰슨이 최근 좀 많이 맞고 있어요. 최근 4경기 20이닝 동안 거의 19실점 기록하면서 방어율 8.55 기록 중이고요. 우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당히 좋죠. 네, 뭐 7월 5경기 27.1이닝 8실점 기록하면서 1.65. 최근에 다저스 만나갖고 한번 6실점 한 거 제외하고는 엄청 잘 던져주고 있어요. 그리고 피츠버그 상대로 6월 19일 날 5.1이닝 4실점 기록하긴 했지만 그러고 나서 7월에 잘 던졌기 때문에 뭐 6월 우드는 좀 많이 맞았습니다. 잘 던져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 네, 그냥 샌프란시스코가 쉽게 잡아갈 것 같네요. 배당이 근데 또 이러냐.
샘프 1.5 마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마임 보기가 좀 꺼려졌는데 오늘은 마임 볼만하죠. 다음 경기입니다. 미네소타 대 엔젤스. 미네소타는 아처가 등판하고요. 엔젤스는 데이비슨이 등판합니다. 아처 직전 경기 토론토 상대로 5이닝 2실점 기록했고요. 데이비슨은 직전 경기 시애틀 상대로 4이닝 6실점 기록했습니다. 아처는 뭐 이번 경기 직전 경기 엔젤스가 잡았는데 데이비슨 이 친구 어깨 부상 이후로 그렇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아처 같은 경우에 4이닝 5이닝 그때까지는 참 잘 던져주고 있거든요. 미네소타 불펜 보강했겠다. 네, 이번 경기 뭐 연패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미네소타 승 1.73 배당 상당히 좋으니까 미네소타 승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입니다. 양키스 대 보스턴. 양키스는 타이온이 등판하고요. 보스턴은 와카가 등판합니다. 타이온 직전 경기 시애틀 상대로 7이닝 3실점 기록했고요. 와카는 오랜만에 복귀하네요. 오랜만에 복귀하는 거고. 뭐 이 경기 보면은 솔직히 오늘도 양키스 볼 수밖에 없어요. 와카 좋았죠. 이 친구가 이제 부상으로 내려가기 전만 해도 보스턴의 약간 이번 시즌 전성기, 네, 리즈 시절 그때 한 6월 중순까지 스토리 터지고 타자들 슬슬 잘 되고 와카 잘 던지고 피베타 갑자기 개미치고 그때까지만 해도 보스턴 분위기 진짜 좋았거든요. 그러고 나서 와카 부상, 피베타 다시 막가고 스토리 부상, 하나 둘씩 악재들이 <laughs> 겹치더니 보스턴은 이번 시즌 포기를 했죠. 근데 어차피 포기한 거 와카 무리하게 던질 필요가 없습니다. 몸은 괜찮아 보여요. 와카 복귀 전에 트리플 A에서 4.2이닝 무실점 피칭을 한번 했습니다. 몸은 정상인 것 같은데 굳이 뭐 몸 정상이어도 무리시킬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89 내외로 끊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옥의 보스턴 불펜, 아무리 양키스가 개병신이라고 해도 그 지옥에서 올라온 보스턴 불펜들 상대로는 득점 터져주지 않을까 싶어요. 보스턴 상대로 타이온이 좀 뚜까 맞긴 했지만, 네, 저는 타이온 믿고 양키스 승 보도록 할게요. 얘네 둘이 만났다 하면은 오버가 나가지고 기준점이 존나게 높아요. 얘네 둘이. 네, 만났다 하면 거의 다 오버였어요. 얘네 둘.
이거 양키스 승 보도록 하고요. 네, 오늘 분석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제 조합픽 필요하신 분 계시면 유튜브 영상 설명에 픽스털 1:1 문의 카카오톡 채널 링크 있습니다. 거기다 연락 주시면은 제가 조합픽 드리고 있는 털보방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네, 그리고 또 제가 홍보하고 있는 스포라이브 국내 유일 합법 사이트고요. 기준점 다양해서 승부 보시기 좋아요. 배당도 좋고요. 무엇보다 합법이니까요. 지금 저한테 연락 주시고 가입하시면 10,000원 상당의 혜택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연락 주세요. 유튜브 방종했다가 금방 다시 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